안녕하세요. 오늘은 메타퀘스트 3를 교실에 처음 선보인 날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기념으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했고요.
이쪽도 하나, 둘, 셋.
메타퀘스트 2를 계속 학교에서 쓰고 있었어요.
이쪽도 하나, 둘, 셋.
저희 반 교실에서 계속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10월 10일 날 신제품이 나왔죠.
좋아요. 자, 완전 VR입니다.
퀘스트 3가 나와서 퀘스트 2에서 퀘스트 3로 이렇게 기기 변경을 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반 아이들이 이제 퀘스트 2 수업할 때도 너무나도 즐겁고 재밌게 수업에 참여해줘가지고 이번에 또 퀘스트 3를 이제 수업에 잘 활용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이걸로 VR을 하면 수 있습니다. 네. 옛날보다 훨씬 얇아졌죠? 이전보다 훨씬 얇아졌어요. 여기 보면은 컨트롤러가 훨씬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요.
얇아졌고요.
무게도 가벼워지고 얇아지고 컨트롤러도 훨씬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네. 보면 여기가 엄청 얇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앞에 그 안면부를 뜯고 있는데 저걸 뜯으면은 진짜 가벼워요.
퀘스트가 훨씬 더 얇아가지고 떼면은
진짜 얇아가지고 이전의 모습하고는 너무나도 이제 발전된 모습이어서 이제 학생들이 더 편안한 환경에서 더 고퀄리티의 메타버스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께가 거의 5cm밖에 안 돼요. 두께가. 그리고 이렇게 떼면은 이만큼밖에 안 됩니다. 두께가.
이걸로 공부하면 너무 재밌겠죠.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막 만세하면서 직접 자기 손으로 개봉을 하고 있는 거고요. 굉장히 운이 좋은 학생들이죠. 지금 우리나라에 퀘스트 3 아직 배송 못 받은 사람도 많고 며칠 전에 나왔거든요.
자, 건전지 빼시고 여러분들 아주 따끈따끈한 신제품입니다.
한 3일 전부터 나온 걸 판매가 시작돼가지고 물건 구하기도 어려운데 이렇게 신제품을 또 교실에서 뜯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이전에 영상에서 봤듯이 학생들이 이 메타퀘스트 VR로 정말 수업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 학교에서 쓰는 거는 여러분들이 처음일 겁니다. 처음. 잘했습니다. 얘가 훨씬, 맞아.
재밌고 유익한 수업을 이 퀘스트 3로도 많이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훨씬 가벼워, 그지? 이러죠.
끝으로 이제 학생들하고 개봉하면서 찍은 사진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학생들이 이제 정말 미래 시대를 준비하면서 새로운 기술, 새로운 이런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많은 배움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